네, 안녕하세요. 효중본색 김효중입니다. 오늘은 어, 시합장에서 어떻게 펌핑을 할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대부분은 이제 어떻게 펌핑을 순서를 해야 될지 잘 몰라서 좀 곤란해하거나 좀 어려워하는데, 음, 제 영상을 보고 참고했으면 좋겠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등, 어깨, 팔을 계속해서 펌핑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푸시업을 가슴 펌핑을 합니다. 어, 약한 부위를 좀 많이 해주는 게 좋고, 뭐 몸에 있는 이제 뭐 수분과 뭐 혈류량은 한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한 부위를 최대한 많이 끌어올리고 마지막에 좀 좋은 부위는 살짝, 예, 살짝 펌핑하는 식인데, 사실 살짝은 아니고 그냥 죽으라고 해요. 아. <laughs> 질리도록 막 이제 약간 뭐라 해야 될까, 짧은 전 한 이십 분 정도 하는데 이십 분 안에 모든 걸 다 쏟아낸다 생각하고 휴식 시간 거의 없이 계속해서 좀 펌핑을 하는 편입니다. 예. 그 다음 날이면 좀 뻐근할 정도로. 그리고 무대에 올라가기 막판 한 오 분 전, 삼 분 동안에는 펌핑을 중지해요. 그리고 어, 무대에서 어떻게 포즈를 할지 좀 이미지 트레이닝, 그리고 이제 약간 마음을 좀 가다듬고 이런 시간을 갖습니다. 예, 영상 한번 보시죠.
Oh yeah, for sure.
Tough gig. Yeah.
You're in the you're in the dark. You need to turn around.
아하.